사도행전을 계속해서 강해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 청년부 디모데 모임을 마칠 때 항상 디모데 회장이 클로징 멘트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바울의 삶을 생각하면 할수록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든다. 나라면 과연 그럴 수 있을까? 그런 얘기를 하면서 성령에 충만하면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성령이 하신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대단한 것은 사실이지만 바울이 바울 스스로 고백한 바처럼 바울이 바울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일으키셨고 하나님이 걷게 하셨으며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성취하셨습니다. 사도행전은 이 사실을 너무나도 분명하게 구체적으로 증거하고 있는데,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바울의 삶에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시고 사람들을 참으로 구원하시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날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코로나가 지나가긴 했지만은 여전히 교회가 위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개인주의가 나날이 확장되고 교회에서 자녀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바울의 삶에 개입하셨던 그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시며 우리 교회에도 개입하실 것을 믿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여전히 살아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런 말들을 우리가 늘상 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말들이 가벼워 보일 때가 있지만, 이 말은 그냥 해보는 소리도 아니요, 종교성 발언도 아니요, 정말이지 진실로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현실이 만만하지 않은 것도 사실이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고 교회를 부흥시키길 갈망하지만은 현실이 녹록치 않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건대 앞에 나갔거든요. 뭐 가까이 있지만은 한 번도 그 시내를, 건대 그쪽을 나가보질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아이들이 뭐 아빠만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다닌다고 해서 제가 이제 심방을 하면 항상 이 기록을 남기는데, 그걸 보고 아이들이 자기들도 맛있는 거 먹고 싶다고 해서 제가 건대 앞에 나갔습니다. 근데 대학생들이 많은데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막 술 먹고 옷도 막 깜짝 놀랄 정도로 막 벗고 다니고 막 그런 걸 제가 보면서, 야, 과연 저들에게 복음이 전해질까? 의미가 있을까?
하나님의 나라를 저 캠퍼스 가운데 선포하고 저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그렇지만 생각은 그러하지만 믿음은 또 다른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면 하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하시지 않아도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죠. 바울이 어느 도시에서나 열매를 맺은 것은 아니에요. 바울도 실패할 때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신발을 털어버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어느 정도의 성과를 냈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면 하신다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바울이 극심한 반대에 직면한 상황을 살펴보면서 시시각각 찾아오는 위기와 고난과 장애물들 가운데서 어떻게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함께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어떻게 우리가 위기 상황 가운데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나쁜 일조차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살아갈 때 사단이 그냥 두지 않습니다. 너무 당연한 이치 아니겠습니까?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사단인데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흔들려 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고난당할 일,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가면 고난이 있을 것을 미리 성령께서 예언하셨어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일이 하나님의 손 안에서 통제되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의 상황을 보면 여러분, 바울은 지금 완전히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이 품은 뜻은 동족을 구원하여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려는 그런 좋은 마음뿐입니다. 착한 마음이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를 반대하고 붙잡고 때렸습니다. 좋은 일만 있을 것이라는 복음은 진짜 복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에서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잘 될 겁니다. 행복할 겁니다. 이런 말들 많이 하죠. 물론 하나님께서 하시면 그렇게 될 거예요. 진정한 기쁨을 얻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좋지 않은 일, 고난당하는 일, 나쁜 일도 일어날 수 있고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믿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계획하시며 순간순간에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그림을 그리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림에는 그림자도 있고 어둠도 있다 하는 거예요. 멀리서 보면 아름다운 인생이고 하나님이 그리시는 작품인데 그 가까이를 들여다보면 어둠도 있고 그림자도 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에서 나쁜 일 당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까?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모세도 광야로 갔고 다윗은 죽을 위기를 몇 번이나 넘겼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하는 사실입니다. 욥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시죠. 베드로전서 2장 20절을 보니까 21절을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사 너희에게 본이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세요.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셨고 본이 되셨으니까 우리도 고난받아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복음을 위한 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에는 고난이 자연스러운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나쁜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오히려 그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당황하게 되고 불안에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가는 길에는 마땅히 고난이 있고 고난을 선으로 바꾸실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제가 우리 며칠 전에 대구에 가르치던 제자가 결혼을 해가지고요, 제가 잠시 다녀왔습니다. 다녀왔는데 가르치던 청년들을 많이 만났어요. 여자 청년들. 그래서 제가 니네들 사모할 사람 없냐? 요즘 결혼을 못해서 목사가 못되고 강도사로 남아있는 그런 어떤 안타까운 목회자들이 많다는데 사모할 생각이 없냐 했더니, 아, 우리는 깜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아이, 저희는 깜이 안 돼요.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감당할 자신이 없다 하는 거죠. 그 힘든 길인데 어떻게 가겠냐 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위하여 가는 길에는 역경이 있고 그 역경을 지나고 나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악한 것을 선으로 바꾸어 주시고 우리가 고난당할 때 그것을 우리의 영광으로 바꾸어 주시는 것이죠. 힘든 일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에 항상 관여하시고 개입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을 역전시켜 주실 것을 믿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고난을 향하여 기꺼이 나아가는 것이죠. 바울이 어떻게 고난당할 것을 듣고도 담대히 나아갈 수 있었겠습니까? 그 고난조차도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바꾸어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있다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해를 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온전히 믿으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그 하나님 안에서 가장 선한 길, 가장 완전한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거센 저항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센 저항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어야 돼요. 여러분, 사단이 우리를 공격할 때 온순하거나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무참히 공격하는 것이죠. 그들의 공격은 악의적이고 오해와 억측 같은 납득할 수 없는 이유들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여러분, 무리가 바울을 쳤는데 뭐라고 하냐면은 그가 이방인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갔을 것이라 생각하고 그가 율법과 예루살렘의 전통을 반대했다, 비난했다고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실이 아니죠. 바울은 율법을 사랑했습니다. 존중했습니다. 그야말로 바울은 기가 막힐 웅덩이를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맞닥뜨린 겁니다. 그러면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요즘은 제가 거의 SNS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때 글을 많이 썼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어떤 글을 한번 썼냐면은 11조를 드릴 때 가급적 본교에 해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몸이기 때문에 서로의 것을 나누어주고 채워줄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를 제가 SNS에 썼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와서 댓글을 다는데 제가 막 뭐예요? 11조 밝히고 돈 밝히는 그런 목사인 것처럼 막 저를 매도하고 공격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사람들하고 대화가 됩니까? 이미 악마화되어 있고 뭔가 독이 올라 있는 사람들하고 합리적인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바울도 이 도무지 이길 수 없는 그런 악마화된 군중을 맞닥뜨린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충분히 억울하고 힘들어서 포기할 만한 상황에 직면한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바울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보면 천부장에게 복음 전할 기회를 달라고 요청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면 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이죠. 바울은 물을 주고 씨를 뿌리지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만약 자기가 마땅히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한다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모든 일을 바울 스스로 해야 되고, 바울이 복음 전할 때 거기서 바울의 능력으로 인하여서 그 사람들이 변화될 것을 믿었다면은 바울은 복음 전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바울은 여전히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윗도 억울한 누명을 썼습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요셉이 여러분 옥에 갇혔는데 말도 안 되는 그런 억울한 누명을 쓰고 사람들의 억측으로 옥에 갇혔어요. 그러나 거기서 요셉이 한 일은 다른 사람들의 낯을 살피는 거예요.
그는 어디로 가든지 사람을 살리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걸어가라 하신 그 길을 그냥 담대히 걸어간 거예요. 그래서 요셉의 삶은 어디에 있든지 또 어떤 상황에 있든지 상관없이 언제나 빛이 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빛을 사용하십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길 때에도 다윗은 가난한 자들과 박해받는 자들을 환대하고 그들을 돌아봤습니다. 여러분, 누가 진정한 왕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사울이 왕입니까? 다윗이 왕입니까? 신분상으로는 사울이 왕이지만 사람들을 먹여 살리는 것은 다윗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괜히 부르신 게 아니에요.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신 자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으키실 거예요. 흑암이 우리의 삶을 둘러싸더라도, 그 어떤 어둠이 내리더라도 하나님 우리를 빛나게 하시고 그 빛을 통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일을 하고 많은 사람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이 개입하시지 아니하시면 그 어떤 것도 우리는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디모데를 담당하고 있는데 2021년이죠. 그러니까 작년은 진짜 좀 힘든 한 해였어요. 제 나이가 46인데 물론 성도님들에 비하면 아직 연소하지만은 디모데 학생들의 부모님 또래예요, 제가. 그러니까 세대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소통이 어렵고 공감이 어렵고 생각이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또 이전만큼 어떤 목사님에게 순종적이지도 않아요. 그런 세대를 이제 목회를 하다 보니까 쉽지가 않죠. 진짜 그만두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았습니다. 그렇지만은 여러분, 포기할 수 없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부르셨고 하나님이 하시면 이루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접붙여져 있다면 주님이 일하시고 주님께서 열매를 맺으실 거예요. 다만 할 일을 하고 무익한 종이라고 고백해야 할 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요즘 이제 유튜브 설교를 많이 하잖아요. 저도 서울시민교회 오고 나서는 유튜브에 설교가 나갑니다. 그전에는 그런 적이 없었지만은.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조회수나 이런 것들이 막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누가 얼마나 많이 봤느냐. 근데 여러분, 사실은 그런 것들이 의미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10만 명이 듣든 100만 명이 듣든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고 역사하지 아니하시면 단 한 사람의 회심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단 한 명이 듣더라도 성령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면 참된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계속해서 물을 주고 씨를 뿌리십시오. 그냥 하십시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나아가면 주님이 거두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건져내실 하나님을 믿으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 나아가다 보면 큰 위기에 봉착하기도 하는데 빠져나갈 구멍조차 보이지 않고 완전히 끝난 것 같은 그런 순간들이 찾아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남으셨다면, 그를 통하여서 일하실 것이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지키고 보호하십니다. 무너지게 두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상황을 보면 무리가 한꺼번에 협력해서 합세해서 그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어떻게 빠져나가겠습니까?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어떻게 거기서 살아날 수가 있겠습니까? 꼼짝없이 맞아 죽게 생겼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지키시는 것이죠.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 할 때 온 예루살렘에 소요가 일어났다는 보고가 천부장에게 들어가요. 당시에 예루살렘은 계속해서 있던 소요 사태가 끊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천부장이 기민하게 반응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상황적으로 볼 땐 자연스럽지만 만약 하나님께서 개입하시지 않으셨다면, 그 보고가 천부장에게 들어가지 않았다면 어떻게 군대가 출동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니까 바울이 어떻게 되냐면요, 당연히 맞아 죽을 줄 알았는데 철저히 공권력에 의해서 보호를 받으면서 복음을 전하게 돼요. 계속해서 높은 사람들과 복음을 논쟁하고 예루살렘에서 복음 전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을 광야에서 지켜내신 분이 누구십니까? 사울의 칼에서, 적의 칼에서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3편 5절을 보니까 다윗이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하시고 천만인이 나를 에워싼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천만 명이 나를 둘러쳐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땀이 피가 되기까지 기도하셨지만 아버지의 뜻을 확인하고 아버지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니 담대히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이 죽음 가운데서 그를 건지실 것을 온전히 믿었기 때문이죠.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여호와의 전을 사모하며 바라본다고 고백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가 얼마나 깊은 곳에 있든지 그를 건져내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바울도 결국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일을 위하여 계속 전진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은 우리를 저지시키는, 우리를 더 이상 한 발짝도 나아갈 수 없게 만드는 강력한 힘이죠. 우리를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위기 상황이나 어떤 어려움들이 눈앞에 있을 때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나아갈 힘을 잃게 됩니다. 그러나 그 상황 뒤에 계시는, 여전히 우리의 삶을 개입하시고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우리를 붙드시는 그 하나님의 크신 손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그 손을 붙잡고 그 두려움을 떨쳐내고 담대히 한 발짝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의 지혜는 무궁하고 그분의 인자는 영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두려움을 떨쳐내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상한 자를 고치시고 상처를 싸매어 주실 것이죠. 적이 아무리 크고 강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건져내시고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으시죠. 만약 우리가 그 사실을 믿기만 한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러시아에서 돌아왔을 때요, 진짜 황당했죠. 모든 것을 정리하고 러시아로 갔는데 갑자기 러시아에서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하루 이틀 힘들었어요. 마음이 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주님께 엎드리고 기도했더니 모든 일이 주님의 손에 있잖아요. 지금까지 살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잖아요. 앞으로 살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어떻게 역전시켜 주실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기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또 어떤 일을 이루실까? 근데 그때 이제 권호 목사님께 연락이 왔어요. <clears throat> 제가 먼저 연락한 거 아닙니다. 권호 목사님이 연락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 뒤에 나중에 교회에 들어와서 상황을 들어보니까 권호 목사님 저를 어떻게 알겠어요? 이제 그 부목사님들 중에 누가 밥을 먹다가 그런 불쌍한 목사가 있다더라, 이렇게 그냥 얘기를 꺼낸 거예요. 저는 하나님이 그 가운데 개입하셨다고 믿습니다. 그 얘기를 꺼내지 않았다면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겠죠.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을 기경하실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나쁜 일이 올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거센 저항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기가 막힐 웅덩이에도 하나님이 지키실 것을 믿으며 담대히 하나님을 위하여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clears throat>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